태뿌 카카오톡 이모티콘 출시! 이모티콘 검색창에 태경뽀의 연애일기를 검색하시면 귀여운 이모티콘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뿌튜브! 제가 지금 뭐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인천 송도에 살고 있어요. 이 송도에 살기 전에 아마 송도로 이사 오기 전에 주안에서 살았던 것 같아요. 주안 살았을 때 송도로 이사 오기 전 일이에요. 일이에요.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주안 집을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. 이 집을 급하게 빼야 됐었어. 그러면 이 집을 집주인한테 이야기를 하고 부동산 측에다가 집도 내놔야 되고 뭐 하다 보면 사람들이 우리 집에 와가지고 집을 이렇게 확인해야 된단 말이야. 그래갖고 이때 우리 집이 음 근데 이 큰 방에 내가 그 유튜브 일을 하고 촬영도 하고 방송을 할 수 있는 내 방이었어. 그렇게 집을 막 내놓은 상태여서 보통은 저희 엄마가 집에 계시거나 이랬었거든요. 근데 저 혼자 있었어요. 그때는 저 혼자 있었어요. <laughs> 진짜 개폐인 상태였거든요. 그러니까 막 머리도 막 못 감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을 때였어요. 진짜 자, 여기 자고 일어나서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일하면서 막 썸네일 그리고 유튜브 일하고 컨텐츠 만들고 진짜 완전 폐인 상태. 정말 <laughs> 잠원 상태. 그 상태였어. 어, 아, 막 이러면서 여기 있었는데 누가 우리 집 초인종을, 아, 우리 엄마한테 전화가 온 거야. 그래서 전화를 받았지. 어, 송이야? 이래서 네, 엄마 이랬더니 지금 사람이 집 보러 온대. 이래갖고 아, 그래요, 알겠어요 하고서도 전화를 딱 끊었어. 그래서 사람이 우리 집에 온다는 얘기잖아. 근데 보통 사람들이 오시면 거의 어르신분들이 오시거나 성인분들이 오셔가지고 집을 보러 오잖아요. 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여기서 일을 하다가 초인종이 울려서 이렇게 밖으로 나갔어. 일단 희망이가 사람만 보면 짖으니까 이렇게 희망이를 안고 문을 열어주고 아, 어서오세요, 편하게 구경하세요 하고서는 이 주방 쪽에 그 김치냉장고 쪽이 있거든. 이 김치냉장고에 희망이를 올려놓고 내가 요쯤에 서 있었어. 희망이를 이렇게 꼭 안으면서 이러고 서 있었어. 그래서 편하게 보세요 했는데 집으로, 집을 구경하러 오신 분이 어, 엄마로 보이시는 분 어른 한 분이랑 아이들이 <laughs> 셋이 온 거야. 애가 많은 집안 분이셨어. <laughs> 그래갖고 근데 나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이러고 서서 희망이를 이렇게 꾹 끌어안고 있었어. 내가 잠결에 아직 덜 깬 <laughs> 상태였거든.
<laughs> 옷은 옷은 잠옷 차림에 옷은 잠옷 차림에 아, 지금 생각해도 너무 창피해. 옷은 잠옷 차림에 자세도 이상하게 희망이를 이렇게 꾹 끌어안고 있었단 말이야. <laughs> 뭔가 위험하다고. <laughs> 일단 들어봐. 이렇게 희망이를 꾹 끌어, 이거 김치냉장고. 어. 이렇게 희망이를 꾹 끌어안고 어, 아 졸리다 막 이러고 있었단 말이야 내가. 이러고 있었는데 애들 어, 어머님이랑 같이 애들이랑 그리고 부동산 분 한 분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구경을 했는데 아 편하게 보세요 막 그러면서 막 보고 있는데 이 중에 이 초등학생 한 명 분으로 보이시는 남자아이가 큰 방에 들어가서 내 방을 구경을 하고 그때 컴퓨터 모니터가 켜져 있었어. 그때 내가 썸네일 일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. <laughs> 그래갖고 컴퓨터 화면을 딱 보고 나한테 이렇게 또또또또또또 오는 거야. 여기 딱 서가지고. 그래서 아 너무 졸리다. 나는 아 졸리다. <laughs> 아 빨리 가셨으면 좋겠다. <laughs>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아이가 갑자기 나를 이렇게 저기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어 네 하고선 쳐다봤는데 하는 말이 쁘허님이죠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갖고 내가 아까도 말했잖아. 나 진짜 막 몰골이 말이 아니었다고. 이제 막 자고 일어났고 잠옷 차림에 막 상태가 좋지 않은 상태였어. 잠이 확 깨는 거야. <laughs> 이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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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초등학생 이렇게 쳐다보다가 아, 네, 네 이랬지. <laughs> 아니라고 할 수가 없는 거야. <laughs> 그래갖고 <laughs> 이 아이가 어, 방 보다가 컴퓨터 화면 보고 알았어요 이러니 엄, 어머님이 오셔가지고 애들아 이제 가자 이러시더라고. 하고 다 간 거야. 그러고 가더라고. 그냥 나한테 뭔가를 요구하지는 않았어. 그리고 아, 네, 집 구경 네 하고서 이렇게 다 보내고 딱 문 딱 닫히고 나서 바로 엄마한테 전화해서 따르릉 따르릉 하면서 엄마 이랬더니 어 구경하고 가셨어 이랬더니 엄마 어떡해 이랬더니 왜 이랬더니 아까 오셨던 분 중에 애들이 있었는데 애들 중에 한 분이 나 알아봤어. 나보고 쁘허님이냐 그랬어 엄마 이랬더니 <laughs> 엄마가 <laughs> 엄마께서 어 엄마께서 그래? 아 아, 어떡하냐 이러면서 어떡하냐 <laughs> 괜찮니? 막 이러면서 아 이제부터는 어, 집 사람이 집 보러 올 때는 엄마가 항상 있어야 되겠다 <laughs> 이런 거야. 그래갖고 엄마 우리 빨리 집 빼고 빨리 이사 가자. <laughs> 우리 빨리 집 빼고 이사 가자. <laughs> 어, 이랬었어요. 어, 송도로 티티. <laughs> 정보 없애기. <laughs> 아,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몰라요. <laughs> 그래서 초등학생 여자분이랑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남자분한테 이렇게 쁘허님이냐고 들켰었어. <laughs> 하지만 너무 창피해요. 아무리 생각해도 미안하고 창피하고 이때 나 이제 막 자고 일어났었는데 막 깨째째한 차림으로 막 잠옷 입고 잠도 덜 깨고 머리도 산발이었을 텐데 그리고 자고 일어나자마자 컴퓨터 앉아가지고 일을 하고 있었는데 난 열심히 일 중이었는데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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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켰다는 그 그 아 너무 창피한 거예요. 그래갖고 너무 창피했어요. 결론은 너무 창피했다. <laughs> 너무 창피네. 너무 창피했어요. <laughs> 어떡 그랬어요. 네. 창피 엔딩. <laughs> 아무튼 오늘 쁘허의 썰툰이 재밌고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 다음에 더 재밌는 썰툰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